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일 이십삼 시 십이 분 난 죽었습니다. 현재 시간 이십삼 시 삼십팔 분, 정확히 이십육 분 후 경찰이 도착하네요. 경찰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는 익명의 제보 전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덕분에 사건 현장에서 현행범을 체포하죠. 피 묻은 손을 미처 닦아낼 사이도 없이 체포된 테오 루키페르. 유감스럽게도 제 큰아들입니다. 우리는 뭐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자지간은 아니었죠. 하지만 전 이 녀석에게 생명을 준 친부란 사실만은 확실합니다. 다시 말해 아들의 손에 살해당한 아버지란 얘기죠. 와우, 잔인하죠? 하지만 과연 테오 루키페르가 날 죽인 범인이 확실할까요? 저에겐 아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루크 루키페르. 둘은 어미가 다르지요. <laughs> 제가 좀 정열적이거든요. 이 녀석은 뉴욕에서 잘 나가는 변호사인데 지금부터 돈값을 하는지 제가 지켜볼 작정입니다. 그냥 하면 재미가 없겠죠? 위장을 해볼까요? 경찰로. 그게 가능하냐고요? 안 될 건 뭡니까? 난 이미 죽었는데.
경찰한테 어디까지 얘기했어?
아무 말도, 네가 오기 전까지 아무 말도 안 한다고 했어.
형사가 어떻게 나오든 절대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돼. 묵비권. 지금은 그게 최선이야.
루크, 너 나 믿지? 나 정말 아니야?
그래, 정 무슨 말이든 하고 싶다면 그 말만 해.
정말이야, 너 나 믿지?
믿고 안 믿고는 중요하지 않아. 형, 세상엔 두 종류의 의뢰인이 있어. 결백한 자와 결백을 가장하는 자. 형한텐 이 문제가 중요해 보일지 몰라. 하지만 나한텐 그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. 변호사는 오로지 의뢰인이 감옥에 가지 않게 한다. 그것만이 나의 유일한 관심사야.
너 지금 나라고 생각하는 거지? 맞지? 너 지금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? 그만둬. 날 믿지 않는다면.
그럼 어쩔 건데? 아무도 형을 변호하려 하지 않을 거야. 왜? 이건 이미 진 게임이니까. 불 보듯 뻔하게 모든 게 외쳐대. 널린 증거들 모두 다 가리켜 현장에서 발견된 살인무기에서 나온 지문, 발자국 다 한 사람 형만을 가리켜.
검찰이 쥐고 있는 수많은 카드들, 그 누가 막겠어. 시작도 하기 전 이미 진 게임.
함정, 내 앞에 놓인 커다란 함정, 덫에 걸려 빠져나가려 할수록 더욱 날 옥죄어와 시작도 하기 전
그러니까 증언 하나하나에 허점이 있어서는 안 돼.
이미 진 게임.
법정에서 형의 결백을 입증할 수 없을 거야.
바람 앞에 선 촛불처럼
하지만 형,
위태롭게 떨고 있어.
아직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주사위 돌아가 게임은 시작돼. 내 앞에 멈추네. 반드시 이길 거야. 정당방위, 그것만이 유일한 살길이야.
정당방위? 그런 건 없었다고. 난 죽이지 않았다니까.
더러운 싸움이 되겠지. 진흙탕보다 못한 모든 걸 밝혀야겠지. 세상 앞에 어쩔 수 없어.
내 양심을 걸고 내 영혼을 걸고
낱낱이 밝혀야 해. 그자가 어떤 자인지 무슨 짓을 했는지 어쩔 수 없이 죽였지.
맹세해. 그런 건 없었어.
그럴 수밖에 없었어.
난 하지 않았어.
어쩔 수 없이 죽였지.
누군가 파놓은 함정.
그것만이 형이 살길. 어떠한 동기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건 패륜 중에 패륜이야. 지금 전 지역이 형만 쳐다보고 있는 거 몰라? 형이 만약에 유죄로 판명되면 무기징역으로 끝날 수 있을 것 같아? 그런데 정말 내가 필요 없어?
테오루키페르, 면회는 끝났다.
너 내 말 명심해.
무패 변호사, 드디어 그 기록이 깨지는 건가? 이번엔 쉽지 않을 거야. 증거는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. 테오루키페르는 끝났어!
룰렛은 돌고 주사위는 돌아가.
돌아가.
게임이 시작되면 가치 있는 건 단 하나, 이기는 건 형을 파멸시키게 두지 않아. 이곳은 전쟁터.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어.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. 살아남아 이겨야 해. 끝나지 게임 이제 이제 시작해.
울지마, 인상 쓸 필요 없어. 네가 어떤 길을 걸어왔든 내가 있잖아. 너 없이 난 아무것도 아냐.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난 음, 너만 바라볼 거니까 그러니까 울지마. 아무것도 없지만 내 모든 건 다 네 거야. 내가 가진 시간도 내가 가진 열정도 내 목소리 내 음악 내 꿈 다 네 거야. 그러니까 울지마. 널 만난 순간부터 난 알았어. 널 사랑하게 될 거란 걸 알았어. 네가 울면 햇살이 비춰도 비가 내려. 네가 울면 내 눈물에 세상이 무너져. 오, 네가 어떤 길을 걸어가든 영원히 함께할 내가 있잖아. 울지 마.
건물이 말이야, 짓는데 공이 참 많이 들어가. 멋지고 좋은 건물일수록 더 그래. 시간, 인력, 돈. 그런데 말이야, 그 건물을 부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니? 몇 초 안 걸려. 너도 봤잖아, 많이. 핏줄이 좋긴 좋구나. 고맙다, 아들아.
괴물의 토굴 햇빛이 들어도 어둠뿐, 형벌을 받는 죄수처럼 갇힌 나 빠져나가려 얼마나 헤매고 헤맸나. 그런데 다시 이곳으로, 그런데 다시 이곳으로 괴물의 토굴 형벌 언제까지 계속돼. 벗어나고 싶어, 아니 벗어나야 해. 형벌 이곳으로는 절대 돌아오지 않아. 끊을 수 없는 핏줄 영원한 형벌 괴물의 토굴 절대 돌아올 수 없어.